점수 잡는 Hackers.
자, 2번으로 가도록 합시다. 지수의 집에 잠깐 찾아온 옆집 사는 리코네요. お邪魔します. 실례하겠습니다. 우리 남의 집 들어갈 때 요 발음 꼭 해주도록 합니다. 같이 해볼까요? お邪魔します. 한 번 더 청해서 나옵니다. お邪魔します. 좋아요. 지수さんどうぞ. 지수씨 받으세요. お土産です. 자, 선물입니다 라고 하는데 요 お土産 알고 계시죠? 기념일이나 생일에 주는 게 아니라 출장지나 또는 여행지에서 사갖고 오는 기념품 같은 선물, 또는 남의 집에 놀러 갈 때 빈손으로 가기 뭐해서 사갖고 가는 선물을 주로 얘기합니다. 근데 지수가 와, ケーキですね. 와, 케이크네요 라고 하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どこか行ってきましたか? 라고 하죠. 어딘가 갔다 왔어요? 다녀왔어요? 라고 물어봅니다. 자, 우리 가다에 行く 제멋대로 갔죠. 태영 어떻게 가요? 이때, 行ってくる 갔다 오다. 이걸 한국어로 다녀오다라고도 해석하죠. 오다의 来る 3그룹 동사니 우리가 옵니다면 来ます, 行ってきます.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인사 표현이었고, 자, 과거형으로 갔다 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行ってきました. 여기다 か 붙여서 질문이다. 자, 뒤에 뭐라고 대답하는지 볼까요? 에, 네, 春休みだから 라고 하죠. 봄방학이기 때문에 実家へ行ってきました. 뭐요? 본가에 다녀왔습니다. このケーキ屋は 이 케이크 가게는 材料を 재료를 季節によって変えることで有名な店です. 조금 길었죠. によって에서 끊어주면 되겠죠? 계절에 따라. 変えることで 바꾸는 것으로 라고 하는데 여러분 こと는 엘 것의 명사였어요. 자, 그럼 동사 보통제가 명사 수식하는 거고 여기다 で를 넣어서 뭐뭐로 한 거죠. 바꾸는 것으로. 有名다, 유명하다, 다로 끝난 나 형용사. 왜 나 형용사였죠? 명사 앞에서만 다를 나로 바꿨다. 즉 명사 수식할 때만 다가 나가 됐다죠. 반대로 말하면 명사 피 나면 무슨 형용사였다? 나 형용사였다. 같이 한번 읽고 넘어가 볼게요. 좀 길지만 잘라가면서 갑니다. このケーキ屋は材料を季節によって変えることで 한 번 더 変えることで有名な店です. 좋아요. へえ、そうですか. 에, 그래요? いただきます. 잘 먹겠습니다. 日本の大学には 라죠. には 붙여서 일본의 대학에는 春休みもあるんですね 라고 하죠. 봄방학도 있네요 라고 설명을 요구하는 질문처럼 지금 회화를 끌고 갑니다. 그때 대답 오죠. はい, 네. 大体 대개 대체로 2月から3月まで 2월부터 3월까지 春休みです. 봄방학입니다. 좀 빠르면 여러분 1월 말에 기말고사 끝나자마자부터 봄방학이 시작돼요. 日本の大学は 일본 대학은 春休みが冬休みに比べて라고 하죠. 봄방학이 겨울방학에 비해 長いです. 깁니다. 실제로 그러합니다. 겨울방학은 12월 달에 일주일에서 2주 사이 정도 있어요. 그 다음에 학교 한번 간 다음에 기말고사 치르고 봄방학이 깁니다. 韓国はどうですか? 한국은 어떻습니까? 어떠세요? 라고 하니까 지수가 대답하죠. 韓国の大学には 한국 대학에는 春休みがありません. 봄방학이 없습니다. 자, 살아서 움직이는 사람 동물 아니니까 있다, ある, 없다, ない니 우리 ありません 뭐로 바꿀 수 있어요? 그쵸, ないです。春休みがないです. 가능하죠? 代わりに 대신에 冬休みが長いです. 겨울방학이 깁니다. そうですか. 그렇습니까? それは 그것은 知りませんでした. 몰랐어요. 面白いですね. 재밌네요. 라고 하죠. 우리 알다 知る는 여러분 예외 1그룹 동사입니다. 2단 ませんでした로 知りませんでした. 자, 그럼 우리 몰라 뭐라고 해요? 아단나이로 知らない知らない 몰라. 몰라요. 知りません 대신 知らないです 가능하니. 몰랐어요. 知りませんでした 말고 뭐 또 할 수 있어요? 그쵸. 이를 かったです로 知らなかったです도 가능하죠. 요걸로 우리 같이 한번 읽고 넘어갈까요? それは知らなかったです. 한 번만 더. 知らなかったです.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해서 우리 회화 복습 잘 해주시고 QR코드로 음성 들으면서 한 줄 한 줄 발음 연습 꼭 해주시고요. 문제풀이 가보도록 하죠. 첫 번째, 일본어로 문장 써보기인데 오늘의 문법은 세 종류 있었습니다. に比べて 하면 무엇 무엇에 비교하여 비해였고요. について 무엇에 대해 대해서였고 によって 무엇 무엇에 따라 였었죠. 자, 친구와 좋아하는 영화에 대해라고 하니까 우리 について 사용하겠네요. 자, 그러면 그대로 나열하면 되겠죠. 친구와 하니까 友達と.
영화는 映画. 자, 좋아하다, 好き다, 다를 나로 바꿔서 수식하죠. 好きな映画について 좋아하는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話します 2단 ます 해줬다. 괜찮죠? 같이 한번 읽고 넘어갈까요? 友達と好きな映画について 한 번 더. 好きな映画について話します. 좋습니다.